어두운 골목, 겹겹이 쌓인 속삭임, 욕망 가득한 시선. 용병에게 있어선 참 익숙한 풍경이지. 늘 생각했어. 고개를 들었을 때 더 이상 어둠을 마주하지 않는다면 선택할 수 있는 또 다른 삶이 존재한다면 암묵적인 대가가 따른다고 해도 난 주저없이 그 손을 잡을 거라고. 아카데미의 하루하루는 생각보다 훨씬 눈부셨어. 밝은 복도, 함께 미지를 탐험하는 동료, 탐구의 길에서 바라본 풍경, 아침 햇살 속 인사, 하나하나가 모두 눈부신 풍경이었지.
린네?
난 알게 됐어. 살아가는 것의 색채는 너무나 찬란해서 내려놓기 어렵다는 걸. 하지만 뻔하고 진부한 만화 속 이야기처럼 훔친 시간은 언젠가 끝나게 돼. 꼭 이렇게 도망쳐야만 하는 걸까?
저쪽은 아카데미야!
더 빨리. 어. 이제 돌아가죠. 그래. 고마워.
응. 시험이 즐겁게 느껴지는 건 또 처음이야!
더 이상 어두운 그림자에 떠밀려 나갈 필요 없이 진정한 나 자신으로 살아가는 거야. 린네라는 이름으로 지금까지 수많은 사람들과 너를 알게 됐어. 그러니까 그 용병의 이야기는 여기서 끝이야. 지금부터 진정한 린네의 인생을 사는 거야.